저 지금 운동하려고 옷 다 입고 자전거 오랜 자전거 바람까지 다 넣고 딱 나가니까 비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날이 아 그래서 오늘 운동 못 하겠다. 그래가지고 딱 옷을 벗고 있는데 밖이 엄청 밝은 거야. 어, 나가야지 하고 문을 열었는데 보여? 보, 보이, 보이세요? 우박이 내리고 있습니다.
So it goes on and on.
야, 구름 봐, 구름 봐.
Oh, when the girl gets busy, I'm on my own. And the guy gets lucky, out of control, control. Oh, when the light turns honey, down on my hole. And the day.
오케이. 지난주인가 지지난주인가 에이치앤엠에서 제가 초대를 받아가지고 spring summer H, 에이치앤엠 발표회 <laughs> 발표회야 뭐야 갔었는데 이번 에이치앤엠 에스에스 이천십구 년 에스에스는 다 여자 옷이라서 제가 <laughs> 저는 잘 모르고요. 제가 전문가 한 분을 모시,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와.
<laughs> 와, 너무 좋다, 카메라.
<laughs>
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모델 심소영이고요. 이번에 이 스튜디오 컬렉션
어, 나 기억나는 것 같아. 티비에 많이 나오시지 않나?
Oh, when the girl gets busy, I'm on my own.
아, 이번이 이제 스튜디오 컬렉션인데 에이치앤엠의 스튜디오 컬렉션은 일 년에 두 번 나오는 limited 컬렉션입니다.
네.
이번에 컨셉은 매력적인 탐험가.
어.
그래서 사실 이게 좀 보면 뭔가 좀 탐험가 룩이 네, 맞습니다.
어, 오케이, 오케이. 사막 느낌 살짝 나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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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굉장히 강렬한 룩과 또 실용적인 룩을 합쳐진 그런 컨셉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뭔가 이런 거 보면 살짝 강렬하면서도 굉장히 편해요.
강렬한데, 어, 어.
좀 일상생활할 때 굉장히 편하게 다닐 수 있는
멋있네요.
합니다.
되게 실용적인가요? 어떻게? 좀?
이게 페리에가 두 개 들어가요.
어, 진짜?
<laughs> 네. 네, 굉장히 큽니다.
페리에를 좋아하시나 봐요?
아니, 저기 아까 <laughs> 안 마시고 넣었는데 두 개가 들어가더라고요.
어. <laughs>
그래서 이렇게 수납 공간도 굉장히 좋고 제 인스타 보시면 이 옷이 진짜 자주 등장해요.
저 인스타 이렇게 마팔 해줍니까?
네?
Oh, when the girl gets busy,
제가 자라도 가보고 많이 가봤는데 음식은 에이치앤엠의 승리입니다.
gets lucky,
오늘 남자 옷 없는 거죠 지금?
네.
저 이거 청소부 옷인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저, 이거- 저 영상을 자주 보기 때문에 그래도 특이 이거 베트멍에서 비슷한 거 이런 거 많이 나왔잖아요.
<laughs>
그래서 저는 벤츠 되게 눈에 띄었어요.
근데 실제로 보니까 완전 청소부 아니에요?
아니, 근 아니, 아니에요. 네. 아니에요.
<laughs> 우리 채널에 남성이 팔십 퍼센트, 여성이 이십 퍼센트. 이게 <laughs> 이게 좀, 예, 저를 불러주시기 전에 좀 저를 불러주시는 건 되게 감사한데 팔 대 이의 무지막지한 성비를 가지고 있다라는 사실을 좀 인지하시고 불러주시길 바랍니다. 원래는 구 대 일이었어요. 근데 요즘에 많이 나아졌죠, 상황이. 그래서 이 팔 대 이 중에 이를 위해서 제가 짧게 H&M 갔던 거를, 아무튼 저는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저는 패션을 좋아하다 보니까 뭐 남자 옷 여자 옷 가릴 거 없이 되게 이렇게 보는 걸 좋아해서 음, 아무튼 여성분들, 예, 우리 팔 대 이의 성비의 채널에서 이를 차지하고 계신 우리 아주 소중한 여성 구독자분들, 요번 봄과 여름은 자유로운 탐험가 느낌이래요. 탐험가 자켓 같은 거는 제 생각에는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그게 왜 괜찮냐면 여자 옷들이 좀 제가 보면은 너무, 저의 말을 정말로 진심으로 들으시면 안 됩니다. 그냥 저의 생각이에요. 여성복 진짜 아무것도 모릅니다. 여성복들이 제가 생각할 때는 좀 너무 장식이 과한 경향이 없지 않아 있어. 그러니까 너무 뭐 이렇게 많이 붙어있고 여기서도 뭐 예쁘게 하려고 막, 막 뭔가 좀 이렇게 막, 그러니까 좀 장식을 위한 장식은 좀 구린 것 같아. 근데 H&M이 제가 미국에 살 때도 뉴욕에 살 때도 H&M에서 이제 basic한 아이템들은 굉장히 많이 사곤 했었는데 뭔가 제대로 컨셉 잡고 자신만의 길을 가는, 예, 그런 이미지가 좋은 것 같아. 몰라, 난 내가 지금, 아, 난 내가 지금 무슨 말하는지 모르겠다. <laughs> 근데 뭐 이제 유행이 되게 중요한 부분이죠. 유행 그리고 트렌드를 알고 있어야지, 어, 내가 이거는 괜히 시도했다가 길거리에서 엄청 똑같은 사람들 많이 만나겠구나, 피해야 되겠다. 어, 이게 유행이니까 어, 나는 여기서 이런 식으로 조금 더 바꿔봐야 되겠다. 뭐 이런 응용도 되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유행이 어떻게 흘러가는지는 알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꾸준히 제가 이렇게 H&M이라든지 아니면은 이런 행사들 같은 데 초대받으면 계속 조금씩 이렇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지금 보이시는 두 가지 옷이 제가 유튜브 채널을 시작한 이후로 사람들이 가장 많이 물어보는 질문 중 하나입니다. 얘네 두 개 뭐냐고. 이거는 스웨덴 야상입니다. 이게 스웨덴 야상, 스웨덴 군복, 기본적으로 군복이다 보니까 그지 같은 장식 없이 그냥 되게 깔끔하고 넓고 크고 어, 이게 품이 넓어서 저는 되게 좋아하는 옷이에요. 이거는 제가 죽지 않기 위해서 영국 경찰 우비입니다. 그래서 자세히 보면은 뭐 이런 거 있어요. 막 이렇게 이름표 띈 거, 까진 거 보이시죠? 방수고 주머니 많고 굉장히 실용적이고 엄청 잘 입고 다니고 있습니다. 지금 입기 딱이에요. 바람막이로. 그러니까 비싼 옷이랑 저렇게 진짜 authenticity? authenticity, authenticity 이게 뭐냐면은 진정, 진정성이라고 해야 되나 좀. 어?
이렇게 좀 뭔가 꾸미기 위한 무언가가 아니라,
뭐 하고 있어?
야, 영화를 간지나는데? 가자, 가자. 어.
뭐?
일단 가자. 그래서 저 지금 두 가지를 어디서 샀냐면 전 세계의 군용 제품만 패션을 위한 게 아니고 그냥 군대 보급 창고 같은 그런 느낌의 가게가 있습니다. 이 컴뱃샵이라고. 벌써부터 이름이 컴뱃샵이죠? 그래서 컴뱃샵을 지금 여러분들한테 제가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그리고 영환이는 어저께 생일이었습니다. 영환 생일 축하해.
나이 먹고 무슨 이제 생일 의미 없죠.
너 몇 살 됐냐 이제?
나 서른아홉이야.
<laughs>
씨. 마지막 삼십 대야. 슬프다.
이거야 이거.
안내를 종료합니다.
여기 보면은 이거 이십사 시 셀프 빨래방 있지?
어.
이거 컴뱃샵이야. 이런 데야.
군대 냄새 난다.
군대 냄새 나지? 군대 냄새 나지?
군대 냄새.
네가 원했던 분위기 아니냐?
여기 있네.
<laughs> 어, 주황, 어, 이게 더 이쁜데?
주황, 주황 예쁜데 이거?
까매가지고? 까만색이 있는 게 더 이쁘네. 주황도 괜찮다.
오케이.
이거 캘빈 클라인에서 똑같이 나오던데 요즘에. 야, 캘빈 클라인 사는 이거 산다.
이거. 아, 당연하지.
와, 이거 되게 좋다. 핸드폰 케이스도 있어 얘는. 여러분 아시겠죠? 여기가 이런 곳입니다. 예. 가격 얼만데? 좀 올랐네. <laughs>
Like the circles that you find in the windmill.
대박이야. 이거 얼마라고? 십오만 원?
아니야, 칠만 오천 원.
칠만 오천 원이라고?
어.
칠만 오천 원.
이걸 내가 사서 형한테 팔면 십오만 원에 팔겠다는 거지.
칠만 원. 칠만 오천 원. 체코 gray prison jacket.
프리즌이 뭐야?
야, 감옥에서 입는 거야. 와, 죄수복이야 이게?
아, 진 이만 오천 원.
나
감옥? 재수? 아, 프리즌이 감옥이야? 네?
사막.
저기 사겠습니다. 채굴 중이야, 채굴 중. 네, 지금 지금 정신 못 차리고 있습니다. 좀 말 좀 해봐.
여기 일반 이렇게 우리가 구할 수 있는 그런 옷들이 아니야. 그냥 평상시에 사고 싶어도 색다른 디자인들이 너무 많아. 너무 싸.
너무 <laughs> 진짜. 지금 너 몇 개 한 거야? 세 개?
우선 세 개 했는데 신발 고민되지.
야, 이거는 예쁘네. 야, 이거는 괜찮네.
이런 그냥 그 캠핑 용품들 너무 고민되고.
뭐가 어떤 점이 좋아?
아, 우리가 보통 군복 생각하고 오잖아. 근데 여기는 뭐 그냥 패션 용품이 다 있네.
그냥 패션이야, 여기. 군복이 아니야.
그러니까.
이것들 다 모자입니다. 제가 좀 써보고 싶지만 여기 모자를 썼다가는 머리에 완전 이가 옮을 것 같은 느낌이. 여기에 이런 곳이에요. 냄새 완전 쾌쾌하고 뭐 세탁 이런 없어. 세탁 이런 건 생각할 수 없게 무조건 빨아서 써야 되기 때문에 제가 좀 시도해 보기엔 좀 힘든 것 같습니다. 여기 이런 곳이에요. 이 안에 뭐가 들어, 누가 썼을지, 어디를 뒹굴었을지 그런 모르는 북베트남 방송. 와, 북베트남 미쳤죠? 여기만, 여기는 진짜 정말 개미지옥이기 때문에 지금 들어온 지 한 시간 정도 됐는데 나가질 못하고 있습니다. 주세요. 예, 고맙습니다. 예, 네. <laughs>
어, 무거워.
너 뭐 얼마, 너 얼마, 몇 개 산 거야? 네 개 샀어?
어.
다, 다 겉옷이지?
바지 하나, 코트 하나, 자켓 하나, 그 깜빵 제수복 하나.
그럼 얼마야?
이십일만 원.
나 이거 사만 오천 원.
Like the circles that you find in the wind.
이건 안 열려? 어, 열리네.
짱이야 여기.
짱이야 그냥.
아니, 난 솔직히 기대 안 하고 왔거든. 뭐 그냥 뭐 군복 같은 것 좀 입고 뭐 그럴 줄 알았는데,
처음에 무슨 카드가 되겠느냐느니 뭐 이런 소리를 하고.
어, 현금만 되는 거 아니야? 그 현금 갖고 왔고. 그러니까 장르가 너무 많아. <laughs> 뭐 막 뭐 구급대원복부터 해갖고. 근데 이거 너무 예쁘다.
아니 근데 진짜 되게 좋은 거는 옷이 핏이 한국 아시안 핏이 아니야.
음, 없어.
팔 되게 길게 나오고 품 되게 넓게 나오고.
나도 이렇게 팔이 길어서 안 맞는 옷들이 많거든.
그러니까 나도 맨날 그게 문제였는데.
음.
아니 근데 내가 생각했을 때 좀 약간 모험을 해도 사, 사만 오천 원이기 때문에 <laughs> 어, 어 그냥 재미로 사셔도 되고 드라이는 꼭 해야 됩니다.
아이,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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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어. 저 정도 가격이면 충분히 할 수 있어. 음. 아, 코트에 지금 자켓에, 아, 코가 너무 가려워.
너, 너 지금 막 온몸이 가렵지 않냐? 어, 먼지 엄청 많고.
어. 그 사장님 마스크 쓰고 계시잖아. 그 형광 자켓, 코, 롱 코트, 제수복, 그 멜빵 바지 같은 거 네 개.
이십일만 원.
이십일만 원. 그 개, 각, 각당 한 오만 원 꼴이잖아? 잘 샀지.
그 약간 좀 디자인을 무리하셔도 어차피 싸기 때문에.
그런 거.
내 거 아까 전에 산 거 봐봐 하고 완전 베트멍이야.
어, 사만 오천 원. <laughs>
베트멍 가면 그거 막 이백만 원이야.
아, 생, 의외로 생각보다 너무 좋았어.
우리 런업 시청자들한테 어떻게 추천드립니까?
아, 추천하죠. 여기는 완전 추천하죠. 한 번만 올 것 같진 않아. 저걸로 계속 한 번 오고 나서 저걸로 볼 것 같아. 인터넷에서 계속 볼 것 같아.
인터넷으로 어, 여기 대충 아니까.
어.
나 네 그 해군 트렌치 자켓 그거 해군 독일 해군 독일 해군 트렌치 자켓이었니?
해군, 해군. 음, 개탐나지.
그걸 그거를 나는 언제 계속 서칭해보고. 너 백십이야 아까 그거?
<laughs> 백십, 사이즈 백십.
칠만 오천 원. 가격 쩔지.
가자.
훌륭하지 아주.
So it goes on and on. So it goes on and on.
나왔다. 오늘 브이로그는 여기서 와. <laughs>
Oh, when the girl gets busy, I'm on my own. And the guy gets lucky, out of control, control. Oh, when the light turns honey.
남친구 있으세요?
저요?
네.
갑자기? <laughs> 어, 어, 갑자기요?